목요일에는 코인원 목요 페스타 마일벌스 MVC 이벤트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13일까지고 소진시 종료인데 5만원? 이게 뭡니까? 5만원 준다는 것도 아니고 5만원 이상 거래하기. 완전히 이제 마음대로 하네요. 에? 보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코인원답게 이벤트 코드 등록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23일날 혜택 지급이고, 다시 한번 나옵니다. 5만원 미만의 거래 시에는 지급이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면 일단은 이벤트 코드를 등록을 해보고 2507 페스타2 이렇게 돼가지고 2507 페스타2 등록하기 해서 이벤트 코드를 등록을 하시고, 그럼 도대체 얼마를 준다는 얘기야? 한번 보겠습니다. 마일벌스 가셔가지고 이렇게 하면은 한 4천만 원 정도를 준다는 거예요. 그러면 10만 명이 거래했다면 400원. 조금 이제 요거 복잡하니까 조금 늘어난다 해도 그렇게 큰 숫자는 아니에요. 5만원 거래한다면 25,300원 정도 매수하셔가지고 파시면 되는데, 이거 거래 잘 하셔야 됩니다. 밑에 정도 걸어 놓으셔야 되고, 지금 상황에서 여기가 제일 좋은데 바로 빠져버릴 수가 있으니까 더 밑에 걸어 놓으시던지 본인이 잘 판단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거래량을 보면은 여기 누르면은 거래량이 언제인지 보입니다. 바로 거래하시고 바로 보지 마시고 조금 있다가 반영이 되니까 고민 잘 해보시고 한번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